사람은 살면서 무조건 한 번은 대운이 들어옵니다. 첫 번째, 얼굴이 편다. 너 요즘 좋아 보인다. 이런 말 자주 듣기 시작하면 대운이 들어온 것입니다. 나보다 주변 사람이 먼저 알아차립니다. 특히 눈썹과 눈썹 사이가 밝아졌다면 길한 운이 들어온 것입니다. 두 번째, 웃음이 많아진다. 대박을 목전에 둔 것입니다. 길한 소식을 들어 웃음이 많아진다면 그 다음에도 좋은 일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. 세 번째, 잠을 잘 잔다. 평소 잠을 잘 못 잤는데 요즘은 푹 잔다. 운이 트이고 있는 징조입니다. 네 번째, 기가 빛나고 깃불이 늘어진다. 기는 건강과 재물을 뜻합니다. 기의 혈색이 깨끗해지면 건강이 좋아지는 것이고, 깃불이 두툼해지면 재물이 들어올 징조입니다. 네 번째, 인간관계가 정리된다. 하나씩 둘씩 정리되고 새로운 사람이 모인다면 운이 트이는 증상입니다.